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제가 어릴 때 태어났던 집을 찾아가 보는 거예요. 여기 친정에 온 김에. 와, 근데 집이 누가 안 사나 봐요. 아, 반대로 찍어야겠네요. 잠깐만. 이렇게 여긴데요. 제가 어렸을 때는 여기가 되게 큰 집 같고 굉장히 이 돌 담벼락에서 있었는데, 와, 지금 여기 시골들이 다 개발을 해서 집들을 근사하게 지면서 저희도 저 위로 이사 가서 그런지 여긴 아무도 살고 있지는 않네요. 제가 여기가 태어났던 집인데 안방, 입방 이렇게 두 개 있었는데 거기서 그 많은 식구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는 저희가 이사 간 뒤에 할머니, 할아버지가 사셨는데 다른 데로 이사 가셨나 봐요. 그래서 여기는 빈집이고 요즘 시골에 빈집이 많고요. 그렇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다 리모델링을 해서, 리모델링이 아니라 새로 집을 놔두고 옆에 밭이 있던 대로 집들을 이렇게 져서 다 옆으로 이사를 갔거나 그래서 그 집들은 창고나 이렇게 빈집이 많습니다. 제가 여기가 태어난 곳이에요. 여기서 초등학교 4학년인가 3학년 때까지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던 곳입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 친정으로 온 김에 여기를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. 여기 뒤에 앵두나무가 있고 그때는 이 뒷마당도 앞마당도 그렇게 넓다고 느껴졌는데 지금 보니까 엄청 조그마네요. 부엌이랑. 지금은 보이지가 않고요. 지붕도 낮고 이 돌담은 돌아가신 아버지가 쌓는데 그대로 있네요. 이게 제가 그래서 <laughs> 제 역사의 현장을 와봤습니다. 아, 이 나무, 은행나무는 그대로 있는데 굉장히 크게 자라서 그때는 제가 태어났을 땐 작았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. 대문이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. 와, 지금 아무도 없고 저녁 때라 제가 혼자 와서 들어가기가 좀 그래서 갈 수는 없습니다. 네, 이렇게.
제가 태어난 곳인데 정말 감개무량하네요. <laughs> 시골 집들이 헐고 짓는 것보다 새로 짓는 게 더 싸게 든다 그래서 그 집들은 그냥 이렇게 놔둔 상태로 그 옆에 밭에다가 집을 진 경우가 훨씬 많아요. 그래서 빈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시골의 주거 형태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. 제가 1년에 두세 번 오는데요. 그 짧은 시기에도 많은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보라색 집이 저희 친정집입니다. 친정부모님 살아계실 때 지었는데 지금은 두 분 다 안 계시고요. 오빠가 거주하고 계십니다. 좌측에 보이는 주황색 집은 지은 지 1년이 안 됐고요. 우측에 보이는 집들은 10년 정도 되었습니다. 이제 새로 짓는 시골의 집들은 마당에는 잔디를 깔고 2층에는 발코니를 만들고 1층 현관 쪽에 데크를 두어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하거나 바베큐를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시골의 주거 형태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. 시골의 특징인 개울과 산의 풍경을 볼 수 있도록 아름답게 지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